존경하는 대통령님, 여사님 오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오늘 오기 전에 제가 너튜브에서 한 댓글을 보았습니다. 우리 대통령님, 여사님, 한국에 귀국하시면 재워야만 해. 이박 삼 일 동안 계속 재워야만 해. 그리고 너무 수고하셨습니다. 존경하는 대통령님, 여사님, 그리고 귀한 시간을 함께 해주신 동포 여러분, 오늘 이 자리는 우리 모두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. 먼 타국에서 살아가며 때로는 외롭고 때로는 힘겨운 순간도 있었지만 대통령님께서 직접 우리를 찾아주신 이 따뜻한 마음이 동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고 있습니다. 우리는 서로 다른 도시와 환경 속에서도 서로를 챙기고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함께 고민하며 이곳 튀르키예에서 조용하지만 강하게 한국인의 길을 걸어왔습니다. 그렇게 지켜온 마음과 노력이 모여 오늘 이 자리의 의미를 더 깊게 만들어줍니다. 앞으로도 우리 모두가 대한민국과 튀르키예 양국의 더 나은 내일을 위해 함께 나아가고 지금 이 순간처럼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존재이길 소망합니다. 우리 다 같이 잔을 드시면서 대통령님과 여사님의 건강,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동포들의 행복한 미래를 위하여 건배! 건배! 네.
네, 건배 제의를 해주신 엄영인 앙카라 한인회장님 감사합니다.